네, 이번 주는 하루가 다르게 하늘 표정이 바뀌면서 봄 날씨의 변덕이 대단했습니다. 일요일인 오늘도 종일 봄비가 내리면서 전국을 흠뻑 적시고 있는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겠습니다. 경기 북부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일시적으로 소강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일시적일 뿐 비는 내일 늦은 오후가 돼서 완전히 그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때마침 내일은 봄비가 촉촉히 내려서 곡식을 살찌게 한다는 절기상 곡우입니다. 오늘 밤 비가 다시 시작돼 내일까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울릉도와 독도가 많게는 30mm, 중부와 경북이 5에서 10, 그 밖에 전국은 5mm 내외가 되겠습니다. 기온은 계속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하지만 비구름에 따라서 기온이 들쭉날쭉할 텐데요. 서울의 한낮 기온 17도로 오늘과 똑같겠고요. 전주는 16도로 오늘보다 쌀쌀합니다. 대구는 14도 예상됩니다. 기온차가 큰 만큼 건강관리는 계속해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는 화요일에나 회복하겠고요. 그 후로 다음 주 내내 따뜻하고 맑은 날씨 계속될 전망입니다. 비는 내일 낮 서울 경기를 시작으로 그치겠고 늦은 오후에는 전국 하늘 대체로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10도, 대구 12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 서울이 17도, 대구는 14도, 전주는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 전국에 흐리고 곳곳으로는 비도 내렸는데요. 더위도 쉬어가면서 낮에도 비교적 선선했습니다. 서울 등 중부지방은 밤사이 비가 더 내리겠는데요. 저녁에 경기 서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중부와 전북, 경북지방으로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영서 북부와 경기 북부로 10에서 30mm, 그 밖의 지방은 5에서 10mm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극심한 가뭄이 이어지고 있는 중부지방으로 시원한 비를 기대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극히 일부 지역으로만 비다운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가오는 주말에도 비가 내릴 텐데요. 중부와 남부 내륙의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가 내릴 걸로 예상됩니다. 이 곳에 따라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면서 요란하게 지나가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와 더불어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흐리고 중부와 경북 북부 지방은 새벽까지 비가 내린 뒤 그치겠습니다. 충청 이남 지방은 내내 맑겠고 서울 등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9도 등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29도, 대구는 33도, 전주 31도로 남부지방은 오늘보다 크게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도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가겠고요. 화요일부터는 다시 맑은 가운데 한낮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오늘 낮 한때 중부지방 곳곳으로는 천둥 번개가 치면서 꽤나 요란하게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은 비구름이 남동쪽으로 거의 빠져나가면서 중부지방 또 남부지방의 비도 대부분 그쳤지만 강원과 영남 일부 지역에는 아주 약하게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새 이 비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또 동해안 지역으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시설물 피해 없도록 미리 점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계속 들어오면서 오늘에 이어 내일까지 전국적으로 옅은 황사가 관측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120, 천안도 130 마이크로그램을 훌쩍 넘겨 평소의 두세 배가량 높습니다. 점차 농도가 짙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내일 외출 시에는 가급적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는 동해상으로 짙은 안개가, 낮부터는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6도, 대구 8도 예상되고요. 한낮 기온 서울 19도, 대구는 24도, 전주 20도 예상됩니다. 내일과 모레 이틀간은 포근하겠지만 토요일 밤부터 차차 흐려져 남부지방으로 비가 시작되겠고요. 일요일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비가 이어질 텐데요. 이번 비는 오래 내리고 양도 많을 전망입니다.
네, 낮 동안에는 봄 햇살이 가득했지만 그 사이로 황사가 들어왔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내일은 정반대의 날씨가 될 텐데요. 하늘빛은 흐리겠지만 공기는 깨끗할 전망입니다. 토요일인 내일 낮 동안에는 맑고 서울의 기온이 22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하지만 충청 이남 지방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비 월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고 양도 많겠습니다. 특히 지역별로 강수량 차이가 매우 크겠는데요. 남해안과 제주는 최고 80mm, 남부지방은 20에서 60, 그 밖에 중부지방은 5에서 많게는 30mm 정도 예상이 됩니다. 서울에서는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부지방으로 비가 집중되고 곳에 따라서는 천둥 번개가 치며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 비로 인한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대비를 미리미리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차차 흐려져 낮에 제주도부터 비가 오겠고요. 밤에는 충청과 남부지방까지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7도, 대구 10도, 부산이 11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 서울과 대전 22도, 대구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비가 그친 후 다음 주 내내 하늘 계속 맑을 전망입니다. 또 한낮 기온이 서울 20도 안팎까지 올라 완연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